안녕하세요. 6월 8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8장 22절에서 29절입니다. 유대인들이 이르되 그가 말하기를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하니 그가 자결하려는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그들이 말하되 네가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들은 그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하시되 그들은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깨달지 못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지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완고한 유대인들이 22절에 보면 예수님을 향하여서 그가 말하기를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이 말을 듣고서 그가 자결하려는가 라고 비아냥거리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이제 스스로 목숨을 끊어서 자기들하고 이제 단절하려고 하는 그런 결말이 될 것인가 그렇게 생각을 한 것이죠. 이들은 회개하라는 경고를 비꼬았습니다. 예수님은 지옥에 가고 자신들은 천국에 들어가므로 서로 만날 수 없을 것이라고 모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완악한 유대인들 또 예수님을 공격하는 이 유대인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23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아래에서 났다. 나는 위에서 났다. 그리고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다 라고 했습니다. 존재의 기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분이고 <coughs> 유대인들은 아래에서 인간의 육체의 몸을 가지고 태어난 존재입니다.
사람들은 유한한 존재고 예수님은 무한한 그런 존재, 영원한 존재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한 그런 존재입니다. 세속적인, 세상에 속한 그런 존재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4절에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게 될 것이다 라고 했고요. 만약에 너희가 내가 그인 줄 믿지 않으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라고 엄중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무리들이 25절에 보면 네가 누구냐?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이제 예수님이 대답합니다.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라고 자신의 메시아 되심을 25절에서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완악한 무리를 보시면서 판단할 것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직 아버지에게 들은 그것, 곧 세상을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주력하신 것을 26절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때가 차면 반드시 공의로 심판하실 아버지에 대한 신뢰를 예수님은 가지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이 같은 예수님의 말씀을 27절을 보면 이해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28절 상반부에 보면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이것은 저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아 죽인 후에야 자기들이 얼마나 비참한 죄인인가를 깨닫고 그리스도를 믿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실패처럼 보이는 십자가의 그 죽음을 <clears throat> 사용하셔서 영광과 관련이 있는 든다라는 단어를 오늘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한순간도 혼자 버려두지 않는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와 같은 삶을 사신 비결은 28절 하반부에 있는 것처럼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29절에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라고 이 구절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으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알고 항상 그것에 힘을 쓸 때에 우리도 매 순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언제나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말하고 행동하고 그리고 언제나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신다라는 그런 임마누엘의 신앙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우리도 오늘 하루 그런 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고요. 언제나 예수님이 내 삶의 구원자가 된다라는 분명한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주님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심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왔고 또 십자가를 지시고 또 하늘로 하나님에게로 돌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서 하나님이 이 땅 살아갈 때에 예수님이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하나님께로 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